아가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주님을 어, 잃어버렸던 이 신부가 어, 이제 목, 그, 어, 파수하는 자들 그리고 순찰하는 자들을 만났어도 어, 그들을 만났을 때는 오히려 더 힘듦이 왔고, 그리고 이제는 예루살렘 딸들에게 찾아가서 찾았지만 찾지 못했던 이 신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처음에는 목자로 그리고 교회에 있는 어, 사람들로 인해서 참 행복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것 같고 주님 안에 있는 것 같지만 어, 내가 순종해야 될 때 순종하지 않고 계속 목자나 사람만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거 아니야. 이제는 너의 신앙은 성장해야 돼. 너 사람 보고 다니지 말고 나만 보고 다녀. 어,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을 업그레이드 할 때가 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의 드림팀으로 네가 이제는 은혜만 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자 라고 할 때 우리는 자꾸 지금 헌신할 때가 아니잖아요. 내가 옷도 벗었고 내가 누웠고 내가 지금 편안한 상태인데 좀 이따가 할게요. 그러다가 주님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목자에게 갔어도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에게 갔어도 오히려 상처만 받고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 더 주님을 바라보아야 되고 주님을 의지해야 되고 주님이 나에게 준 사인을 바라봐야 되는데 우리는 그럴 때 그때 보지 않고 보이는 현상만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은 사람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몸인 우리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앙은 흔들릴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미성숙한 사람들에게 찾아갔더니 어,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제 육 장 일 절에 두 번째 질문을 하는데 오늘 첫 번째 질문에 이렇게 질문합니다. 뭐라고 질문하면 어여쁜 자야. 그런데 이 미성숙한 사람들이 예전에는 넌 검고 너는 게달의 장막과 같고 너는 정말 볼품없는 사람인데 라고 막 얘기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신랑과 함께 다니면서 표현 방법이 달라졌어요. 어여쁜 자야 라고 표현합니다. 이거는 누가 표현했던 거예요? 신랑이 표현했던 방, 말투였거든요. 그런데 이 예루살렘 여자들까지도, 이 여자들까지도 어여쁜 자야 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주님 안에 있으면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 다르게 봐요. 그런데 하나 이상한 게 하나 있다. 너. 너 그러면 좀 그 신랑이 좀 떠났으면 그냥 놔둬. 한번 기 잡아 그냥 이 기회에. <laughs> 이런, 이런 것 같아요. 어, 왜 그렇게 목매다냐? 그렇게 목매다할 필요가 뭐 있어? 다른 남자들보다 나은 게 뭐냐라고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인지 아니? 우리 주님을 한번 설명해 줄게. 우리 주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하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 주님이 어떤 분인지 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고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희다라는 말을 합니다. 희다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차흐라는 뜻인데 깨끗하신 분이다. 한마디로 내 사랑하는 분은 정말 정결하신 분이고 내 사랑하는 붉다. 그분 안에 생명력이 있다. 피가 생명을 상징하잖아요. 붉은 생명을 가지고 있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분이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뛰어나시고 특출하신, 어, 분이시다. 그리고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났구나라는, 여기 뛰어나다라는 것은 특출하다, 원어로 따갈이라는 뜻인데 깃발을 세우다라는 뜻입니다. 만 명이 다 있어도 그 깃발을 바라보듯이 깃발과 같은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깃발을 들고 있는 사람이 중요할까요? 깃발이 중요할까요?
깃발, 깃발, 깃발.
네? 깃발이 중요하죠. 우리의 삶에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빛난 분이에요. 우리는 내가 주님과 함께 있다고 해서 내가 대단한 것처럼 여겨지는데 잘못하면요, 이게 큰일 나요. 나귀가 예수님 태웠다고 내가 대단한 것처럼 나귀 새끼가 의기양양 걸어갈 수도 있지만 나귀가, 나귀 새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위에 누가 타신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끔 우리는 착각을 해요. 내가 대단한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우리는요, 주님 떠나면요, 마른 막대기에 불과할 뿐이에요. 버려진 인생과 같아요. 잊지 마십시오. 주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내가 깃발과 같은 존재가 되는 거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으면 나는 아무 소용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육, 십 절에 뭐라고 하냐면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신 분이시다. 그분은 깃발과 같은 분이셔. 아무리 그분을 바라볼 때 그분이 일어나면 모든 사람이 쳐다볼 수밖에 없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빛나고 깨끗한 분이고 생명력을 가진 분이고 모든 사람이 바라볼 만한 깃발과 같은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분이 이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꼬불꼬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라고 표현해요. 머리는 권위를 상징하죠. 어, 그 권위 있는 분은 그 머리에 뭘 썼다고요? 순금과 같다. 왕들은 보통 뭘 써요? 머리에. 예, 금 면류관을 쓰잖아요. 어, 머리는 리더십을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분이 예수님이시다. 그분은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이심을 잊지 마라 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안 계시면요, 우리는 가끔 내가 왕이 되려고 해요. 주님 떠나면요, 우리는 내가 왕이 되려고 하는데 그 왕이 되는 자리를 주님께 올려드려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존재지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놓쳐버리면 큰일 납니다. 머리가 망가지면요, 온몸이 엉망이 돼요. 우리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머리털은 꼬불꼬불하고 까마귀같이 검구나라는 뜻은, 머리털이라는 것은 어, 주님의 열정을 말하고 이 순종을 말합니다. 어, 삼손의 머리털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머리는 어, 정말 사람들이 보고 놀랄 정도로 머리가 긴 나실인을 상징하죠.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헌신하여 드려진 머리, 그 헌신은 어, 이 까마귀같이 검구나. 나이가 들면 머리가 어떻게 돼요? 예, 요즘 염색하신 분들이 있으시죠? 예, 나이가 들었다는 거니까. 근데 까마귀같이 검구나라는 것은 젊고 어, 강한 어, 그런 분이시다. 열정이 넘치는 분이시다라는 뜻이죠. 한마디로 십일 절은 뭐예요? 그분은 모든 것을 다스리고 능력 있는 통치하시는 분이고 왕이시고, 그분은 우리에게 열정이 많으시고 그분은 어, 젊고 어, 능력이 있었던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그분의 머리 앞에 늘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질서를 우리가 늘 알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들, 은혜들은 다 무엇을 위해서 사, 사용되려고 하냐면 우리 머리 되신 주님만을 위해서 사용되는 그런 은사, 그런 재능, 그런 달란트, 그런 축복을 주님 앞에서 쓰임받아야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질서에 순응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머리에 주신 권위 앞에 우리는 순종해야 될 때 그 순종이 복된 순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십이 절을 봅니다. 시작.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우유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구나. 눈은 뭐다? 시냇가라는 표현을 합니다. 시냇가는 깨끗하잖아요. 시냇가는 정말 맑습니다. 비둘기 같다라는 것은 한 군데만 바라보시는 그 눈이다. 어, 깨끗한 시냇가처럼 사랑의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분이시다. 우리를 언제나 보듬어 주시는 분이시다. 시내는요, 모든 것을 다 품어요. 우유로 씻은 듯 눈이 맑고 아름답게도 박혀 있구나. 충만한 상태의 눈을 상징하죠. 깨끗한 눈을 상징하죠. 그분의 눈은 늘 긍휼의 눈, 사랑의 눈, 깨끗한 눈으로 우리를 한, 우리를 계속 쳐다보시는 인자와 긍휼이 충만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십삼 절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풀언덕 같고 라고 말합니다. 그 뺨은 향기로운 꽃밭이다. 즉 이 뺨은 감정을 말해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양한 감정을 가지고 늘 온유하고 온화한 성품으로 우리를 다스리신 분이시고, 어, 향기로운 풀을 언덕 같고 향이 가득한 그분의 향은 다채로운 감정들이 드러난다. 온유한 예수님을 나타내죠. 입술이 백합화 장미와 같아서 몰약즙이 뚝뚝뚝 떨어진다. 여러분, 입술은 말씀을 상징합니다. 주님이 말씀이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생명력이 있고 그 백합화의 장미와 같이 정말 향기가 넘치는, 그러나 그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의 자아가 깨어지는, 어, 몰약즙이 뚝뚝뚝 떨어지는, 어, 생명의 향기가 있어서 늘 십자가에서 죽어지고 자아가 죽어지고 새롭게 태어나는 그분의 말에 그렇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하면요, 사람이 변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가까이 할 것이 있습니다. 늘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그 말씀 앞에 백합화 같이 점점 생명의 향기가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이 생명의 양식은 너희, 이 양식은, 이 생명의 양식은 우리의 육의 양식이 아니라 영의 양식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한번 다 같이 볼까요? 시작.
손은 선한 방법을 행하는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의 청옥을 입은 듯하고.
손은 황옥, 황금색이다. 어, 손에는 신의 권능을 가지고 있다. 몸은 하나님의 색깔인 왕권을 가지고 있다. 어, 아로새긴 청옥을 입었다. 왕권을 가진 분이시고 신의 권능을 가진 어, 능력 있는 분이시다. 그분은 못할 일이 없으시는 분이시다. 그분이 한번 휘저으면 모든 것을 고치시는 분이시다 라는 거죠. 십오 절 시작. 다리는 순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는 레바논 같으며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그분의 사역은 아주 든든하고 튼튼하다. 한마디로 어, 그분의 사역과 방향성은 절대 흔들리지 않고 한번 마음 먹으면 튼튼하게 화방석 기둥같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시고, 그 레바논같이 백향목처럼 보기 좋다. 그분의 생김새는 백향목. 백향목은 굉장히 든든한 나무입니다. 탄탄한 나무입니다. 견고하고 흔들림이 없는 나무입니다. 또 십육 절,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그의 입술, 그의 입에서 선포하는 말씀 말씀은 너무나 달콤하다. 그 전체 모습, 머리부터 쭉 내려오는 그의 모습을 보면 완전히 하나님의 신성과 하나님의 인성을 입으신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와 인자가 충만하신 이분이시다. 그분은 왕이시고 그분은 능력자시고 그분은 생명력을 가지시고 그분은 열정이 있으신 분이고 그분은 단단하시고 그분은 흔들림이 없는 왕 중의 왕. 이분이 나의 왕이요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을 할 때 신랑에 대한 마음을 놓치질 않아요. 여러분, 시련이 왔을 때 무엇을 붙잡아야 됩니까? 어려움이 왔을 때, 주님이 안 보일 때, 주님이 안 느껴질 때, 고난은 계속 오고 있을 때 무엇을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를 마음속에 새기십시오. 욥은 고난이 왔을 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받으실지어다 고백했을 때 처음에는 자신이 막 당당하게 이렇게 고백했어요. 근데 계속 시험이 오고 시험이 오는 것보다 더 힘든 것이 뭐였냐면 새 친구들이 와가지고 그 말로 괴롭히는 거였어요. 네 죄 때문에 그러잖아. 네 자녀들 때문에 그러잖아. 너 의로운 죄 한다고 하는데 너 그래서 벌 받은 거야. 막 그럴 때 뒤집어 놓잖아요. 그런데도 계속 자신의 의로움을 주, 드러내다가 나중에 깨달잖아요. 아, 내가 얼마나 더러운 죄인인지, 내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바뀌어요. 시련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고백하면서 고백하면서 자신의 믿음이 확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니, 야곱도 마찬가지, 요셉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시련의 풍랑이 계속 일어납니다. 어려움이 계속 닥쳐요. 주님과 동행해도 계속 어려움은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 요셉의 고백이 뭐라고 합니까? 형들 앞에서 당신들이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냈다. 오늘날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려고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냈다. 나중에 신앙의 고백이 툭 던져 나오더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시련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순간에 그 시련을 이길 수가 있어요. 이 신부가 아무리 찾아도 찾지 못했지만 자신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고 나아갈 때 이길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사단은요, 그럴 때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이 들게 만들고 불신을 주고 어, 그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마음을 훅훅 넣어줍니다. 이럴 때 우리는 믿음의 고백으로 맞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광야에 있으면서 계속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내 하나님이 너를 도울 줄 같으냐. 그럴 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속에서 두려워하는고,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 그러면서 그 모든 환경을 이겨냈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노년에 들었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을 선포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가 한마디로 고백했던 것은 뭐냐? 하나님은 나의 목자였다. 나를 기르시고 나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지라도 해를 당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라. 그분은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할 뿐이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있을지라도 나를 언제나 돌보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마지막 결론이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토록 내가 거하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시련이 와도 이 기쁜 마음으로 이 귀한 열매를 삶으로 드러내서 내가 믿는 그분, 내가 왜, 왜 그분을 목매달면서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아니? 이래서 그래. 그래서 이렇게 세상 미성숙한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말할 줄 아는 우리 믿음의 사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단계를 통과하면 그 다음에 주님 만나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라는 이 신앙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